샌프란시스코 다운타운의 유명한 빵과 커피하우스. 해피하고 싶거나 맛있는 빵 좋아하시는 분만 보세요. 안녕하세요. 애나소피입니다. 오늘도 애나소피 해피캐슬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오늘 또 커피 한 잔 어때요? 오늘은 해피캐슬의 정보방으로 가볼게요. 따란! 샌프란시스코에서 안 가보면 서운한 무엇인가 손해본 것 같은 그러한 곳, 그런 빵집 다섯 군데를 소개할게요. 여러분, 어, 샌프란시스코에 관광을 오시면 다른 건 몰라도 해피해지고 싶으신 분들은 꼭 여기를 가보세요. 보기만 해도 저절로 미소가 그려진답니다. 여기는 애나소피 해피캐슬이니까 해피해지고자 하시는 분만 놀러 오시면 돼요. 자, 그럼 소개할게요. 첫 번째로 아, 다운타운에 있는 페리빌딩 안에 있는 어, Acme Bread Company가 있어요. 거기에는 페리빌딩은 누구나 다 아시잖아요. 페리빌딩에 놀러 딱 가면 여러 볼 게 있지만 거기는 커피는 팔지 않고 빵 공장이에요. 초콜릿 공장처럼 굉장히 많은 빵을 새벽에 만들어서 어, 유명한 그 마켓이나 아니면은 레스토랑 같은 데로 아, 새벽 일찍 배달을 한답니다. 그렇게 유명한 어, 페리빌딩 안에 있는 빵집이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또 다운타운에 제인 커피숍이라고 있어요. 제인 커피숍은 커피도 팔지만 또 로스팅도 하고 또 빵도 만들어요. 그게 두 군데가 있어요. 하나는 재팬타운 쪽에 있는데 어, 여러분들이 구글맵을 모두 다 클릭하시면 다 나와요. 제가 자세한 거는 나중에 또 다 적어 드릴게요. 거기에는 어, 정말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어, 여러 빵들이 있어요. 거기를 가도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져요. 그리고 커피 맛은 정말 좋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아, 미스터 홈즈라고 여러분도 아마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. 미스터 홈즈 어, 손가락 주먹을 쥐고서 손가락 두 개를 딱 편 이 모양이에요. 진짜 허접한 곳에 있어요. 다운타운 아주 아무도 안 갈 곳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 진짜 줄이 너무 길어서 여러분들이 주말에 가셨을 경우에 기본으로 한 시간은 기다리셔야 돼요. 빵이 너무 맛있고 너무너무 예쁜 빵들이 많아서 거기는 정말 전 세계에서 아이디어 하나를 냈는데 빵 하나가 유명해진 거예요. 머핀과 크로상을 합해서 크로핀을 만든 데인데요. 여러분 꼭 한번 가셔서 맛보세요. 그리고 네 번째는 Sightglass Coffee라고요. 거기도 되게 유명해요. 거기는 진짜 어, 우리가 한국에서 그 보는 듯한 약간 다른 커피숍의 모양을 하고 있어요. 굉장히 넓고 자유분방하고 막, 어, 딱 들어가면 내가 진짜 이거 커피숍에 온 거 맞아? 어떠한 뭐 라운지? 이런 데 놀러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 거기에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새벽부터 와서 마시기도 하지만 커피를 만들기도 하고 로스팅 기계도 있고 거기는 굉장히 큰 규모를 가지고 있어서 여러 커피들을 로스팅해서 또 봉지에 막 담아요. 담아서 또 유명한 작은 커피숍들한테 또 다 보내줘요. 그래서 Sightglass 커피를 판다라고 작은 커피숍들에 막 바깥에 이렇게 써 있어요. 그러면은 아, 그 집 커피를 자기네 집에서 판다는 거예요. 그것도 되게 유명해서 동네 동네마다 나는 사이트 글래스의 커피를 받아 이러는 것도 굉장히 그 자주 자긍심 막 이렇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아무 커피나 먹지 않아. 나는 이 커피를 먹을 거야. 그래서 거기도 꼭 한번 가보시고요. 나머지 또 제가 어, 집이 가까워서 자주 가는 곳 라볼란지라고 있어요. 거기는 완전 다운타운에도 있고 또 헤이즈밸리라고 하는 또 다른 강남의 압구정동 로데오 거리 같은 그러한 길에 두 군데가 있는데 거기는 어, 커피 맛이 조금 그 커피 맛도 특이하지만 커피 그릇이 되게 특이한 거예요. 보통 커피 커피를 마시면 손잡이가 살짝 있잖아요. 근데 거기는 라떼 시키면은 대접 같은 데 나오는데 굉장히 예쁜 볼, 예쁜 대접이 나와서 라떼를 줘요. 그 대신에 하트 모양이 그려지거나 라떼 위에 그림이 그려지잖아요. 나뭇잎 모양 이런 거. 그거가 대신에 대접 모양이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우리 눈에 나타나요. 그런 게 좀 특이하고 어, 좀 좋답니다. 어, 여러분, 어느 영화에서 제가 보니까 파리의 그 바게트 빵이 유명해서 그 바게트를 먹기 위해서 여행을 하는 그러한 장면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너무 빵 좋아하는 애나소피다 보니까 진짜 그 빵집을 찾으러 저도 가봤답니다. 근데 프랑스 다운타운에 그 빵집을 갔는데 막상 또 가보니까 바게트가 유명해서 갔다고 하는데 가보니까 초콜릿들이 더 많더라고요. 근데 그래도 되게 거기도 멋졌어요. 하지만 제가 지금 소개한 이 다섯 군데는 파리의 그 유명한 다운타운 한 곳보다 빼놓을 어, 비교가 안 되게 조금 더 약간 빼어나게 파리를 욕하면 또 안 되니까 파리는 파리대로 낭만이 있고요. 그에 못지않는 분위기를 자랑하는 아, 그러한 해피한 느낌을 여러분도 가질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, 샌프란시스코 티켓 너무 비싸잖아요. 여기까지 왔는데 어 나는 뭐 빵을 싫어하지 않으니까 난 안 가볼 거야. 이것도 손해보는 거예요. 티켓 비싼데 여러분 숙소 근처에 다 있는 거예요. 맘만 먹으면 하루에 다 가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어, 빵만 좋아하시는 분들만 가시지 마시고 어, 이, 이번에 이참에 빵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시면 어떨까요? <laughs> 이유는 그 빵을 보기만 해도 저절로 스마일이 그려진답니다. 여러분, 오늘 또 이 기분만큼 해피한 하루 되세요. 이상 애나소피 해피캐슬이었습니다. 또 놀러오세요.